삼 년 전쯤에 처음 키포를 쓰면서 그걸 경험하고 그 이후로는 키포는 항상 씁니다. 그 키포 하나만큼은 진짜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살다 시골로 귀농해서 지금 강원도 영월에서 토마토 농사 짓는 지 올해 삼 년째인 박경석입니다. 하우스 총 면적은 천 평 정도 되는데 토마토 정식하는 면적은 구백 평입니다. 다섯 동. 지금 여기 이 포장을 삼월 달에 포장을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작을 하다가 토마토를 했었고 후작을 하다가 다시 그 포장 손을 안 댄 상태에서 정식을 한 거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 땅이 엄청 많이 망가져 있어야 되는데, 그래 전작 끝나면서 후작 심, 후작을 심어 놓고 바로 키포 제품을 넣었었거든요. 키포 제품을 관주를 하게 되면은 이 토양 공극률이 엄청나게 좋아지더라고요. 그러면은 보편적으로 이렇게 여기 점적호수 지나간 자국이 골이 생기는데, 그 골이 생겼던 부분들이 키포를 관주를 했으면은 공극률이 좋아져서 이 땅이 처음 만드는 것처럼 다시 부풀어 올라오는 그런 현상이 나오거든요. 그거를 삼 년 전쯤에 처음 키포를 쓰면서 그걸 경험하고 그 이후로는 키포는 항상 씁니다. 그 키포 하나만큼은 진짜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
자, 이렇게 보면 실뿌리까지 다 올라오잖아. 자, 실뿌리가 전혀 끊김없이 뽑고 흙도 보면 입단화가 되어 있다는 게 보이지? 자, 내 흙, 손으로 판다. 자, 부슬부슬하지? 토양이. 자, 이거 봐.
토양을 입단화시켜 부드러운 땅을 만들어주는 키포. 키포 제품을 사용한 감자의 수확량과 수확 시 필요한 작업시간을 측정해본 결과, 첫째, 토양 물리성 개선으로 수확량이 늘어났습니다. 키포 처리구는 무처리구에 비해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수확량이 향상했습니다. 둘째, 토양 입단화로 토양이 부드러워져 감자의 흙 부착량이 감소하여 노동력을 절감시켜 줍니다. 수확 후 감자에 붙은 흙의 양을 비교해 본 결과 키포 처리구의 흙 부착량은 무처리구에 비해 삼분의 일가량으로 월등히 적었고, 이로 인해 수확 작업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가량 단축되어 노동력 절감에 효과적이었습니다. 키포를 통해 토양 물리성 개선과 수확 시 노동력 절감을 경험해보세요.